<clears throat> 고린도전서 십오 장은 부활장이라고 어, 말하고 있죠. 부활장. 어, 부활. 우리 어, 기독교의 가장 핵심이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음, 기독교의 핵심 죽으심과 부활, 어, 이건데, 부활이 없다면 오늘 십오 장 전체적으로 그렇잖아요. 부활이 없다면 우리가 가장 불쌍한 자다, 가장 불쌍한 자다 라고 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은 <clears throat> 예수 어, 믿는 어, 그런 믿음 우리가 좋죠. 근데 그 믿음의 핵심은 뭡니까? 따라합시다. 죽어도 다시 산다.
죽어도 다시 산다.
예, 죽어도 다시 산다는 얘기죠. 어, 그래서 만일 어, 십구 절 앞으로 한 장 넘겨보세요. 넘겨서 십구 절 시작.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아멘. 참, 그렇잖아요. 불쌍한 자다. 아, 불쌍한 자다. 전도하다 보면 그런 사람들 보죠. 아주 불쌍한 눈빛으로 쳐다보는 사람도 있어요. 참 불쌍한 눈빛으로. 그러나 그런 눈빛을 바라보면서 내가 거꾸로 네가 불쌍하다 이러면서 쳐다보고 있죠. 아, 오늘 말씀처럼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여러분 성경은요 이 땅의 인생을 잠깐이라고 그러잖아요. 잠깐. 이 땅 인생을 잠깐이래. 아니 목사님 어떻게 백 년이 잠깐이래요? 백 년 살아도 잠깐입니다. 그럼 천 년은 살면 어떨까요? 천년, 천년도 잠깐이에요. 어, 천년도 왜 잠깐이에요? 어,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음. 주님한테는요 우리가 천년 살아도 주님한테는 하루에 하루. 어. 하루면 금방 지나가잖아요. 아침에 부시지 하고 일어난 것 같은데 벌써 저녁. 너무 좀 있으면 내일이잖아요. 이처럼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아. 그러니 우리가 천년 동안 이루어야 될 그 일도 하나님은 하루면 다 이룰 수 있다라는 그런 의미도 되겠죠. 이처럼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기 때문에 여러분 이 땅의 일생 백 년 살아도 우리 하나님은 잠깐이라 그래요. 너희 인생, 너희 생명이 뭐냐? 야고보 사도가 야고보서 사 장 십사 절에 너희는 잠깐 보이다 없어질 안개다. 어. 여러분 아침에 안개가 자욱하게 끼면 언제는 이 안개가 질래나. 어. 물론 오래 가면 한낮을 가긴 하죠. 근데 금방 또 사라지잖아요. 이게 이게 우리네 일생이요 우리네 인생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우리 인생인데 그 가운데 우리가 가장 복된 건 뭐냐? 우리 인생이 여기서 끝이 아니고 영원한 세계가 있다. 근데 영원한 세계는 세계인데 우리는 지옥 인생이 아니고 지옥에서도 영원히 살아요. 응. 천국에서도 영원히 살아요.
제가 자주 인용하는 얘기가, 여러분, 프랑스의 철학자이며 과학자이며 수학자인 파스칼을 아십니까? 파스칼이 천육백오십 년 저 프랑스 파리 대학에서 대학생들을 모아놓고 강의를 하는데, 강의 주제가 game theory, game theory요. 게임 이론, 게임 이론. 여러분, 누군가가 게임을 할 때 <coughs> 우리 어릴 때 구슬 가지고 짤짤이라고 그러죠. <laughs> 짤짤이 일, 이, 삼에서 구슬 따먹기 할 때도 이게, 이게 맞을 것 같아. 내 생각에 확률이 높은 쪽에다가 이쪽, 이쪽, 이쪽 그러잖아요. 심지어 세상 할머니들이 고스톱을 칠 때도 가능성이 맞아야 고를 하든지 스톱을 하든지 그러지 않겠어요? 이 확률이 확률. 그러면 우리가 이 땅 살아가는데 제군들이여, 천국과 지옥에 대해서 내가 확률 이론, game theory를 가지고 제군들한테 오늘 내가 강의를 하려고 그러네 라고 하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제군들이여, 자, 천국과 지옥이라는 게 있는데 말이야, 첫 번째 부류는 천국과 지옥이 있다라고 믿는 부류가 있을 걸세. 둘째, 천국과 지옥이 없다라고 믿는 부류가 있을 걸세. 이 두 부류가 살아간다 생각해 보시게나. 첫째, 천국과 지옥이 있다고 믿는 사람들이 살았어. 이걸 믿고 살았어. 근데 죽어보니까 정말로 천국이 있네? 이 사람은 대박 맞은 인생. 할렐루야. 천국과 지옥이 있다고 믿었네? 죽어보니까 이게 천국이 없네? 이 사람은 어때요? 그래도 천국과 지옥이 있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성실하게 살았어. 이 사람은 잘 사는 거야. 두 번째 부류, 나는 천국과 지옥이 없다라고 믿고 살았어. 그러니까 어때요? 마약도 하고 뭣도 하고 개판으로 살았겠죠. 이 땅이 그만, 이 땅 살면 그만이니까. 그러니까 어때요? 죽어보니까 천국과 지옥이 정말로 없네? 그럼 어때요? 이 사람은 본전치기. 어. 근데 천국과 지옥이 없다고 믿고 살았는데 죽어보니까 천국과 지옥이 있다면 어떻게 돼요? 완전 망하는 인생 아니겠어요? 그러면 큰 무더기로는 천국과 지옥이 있다, 천국과 지옥이 없다, 이 두 부류잖아요. 세부적으로 따져 들어가면 죽어서 보니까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천국과 지옥이 없다라고 믿고 살았는데 죽어보니까 없을 수도 있고 있을 수도 있고 그러잖아요. 그럼 전체적으로는 네 가지의 가능성이 있어. 경우수. 네 가지의 경우수가 있어. 파스칼 교수가 대학생들 향해서 제군들이여, 여러분들이 이 땅, 이 땅, 이 땅에서 살면서 이 네 가지의 가능성 가운데 여러분이 어느 한 가지를 선택해야 된다 그러면 제군들은 무엇을, 몇 번째를 선택하겠는가 라고 물어봤어요. 그럼 의식 있는 학생들 같으면 천국과 지옥이 있음을 믿고 죽어서도 있겠다라는 것이 가장 효율적이고 효과적이고 그런 복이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어떤 학생들은 없다고 믿었는데 없기를 바라는 그런 학생도 있겠죠.
근데 예수를 믿는 우리는 어때요? 천국이 분명히 있음을 믿고 그렇게 살지 않습니까? 할렐루야.
아멘.
자, 근데 죽어보니까 천국과 지옥이 없다? 이런 가능성은 전혀 없어. 왜? 성경이 증거하고 있으니까. 우리 성경을 믿는 Bible believer, Bible believer, 성경을 믿는 자들 아닙니까? 할렐루야. 음. 그러니까 저 여러분들은 죽음 이후에 영원한 부활의 세계가 있음을 믿어요. 네, 여기 그 말씀이거든. 야, 그런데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뿐이라 그러면 천국과 지옥이 어디가 있어? 죽으면 그만이지. 이렇게 생각하면서 산다 그러면 누구보다 우리가 불쌍한 인생이야. 날마다 평택역 나가서 목이 쉬도록 예수 믿으라고 전하는 내가 가장 불쌍한 인생이야. 내가 가장 불쌍한 인생이야. 어. 근데 전혀 그렇지 않다. 저는 가장 행복한 사람이야. 할렐루야.
아멘.
저는 가장 복받은 인생이야. 할렐루야.
아멘.
왜냐? 우리 인생이 이 땅이, 이 땅 인생으로 다가 아니고 죽음 후에는 분명히 천국과 지옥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성경을 믿는 사람, Bible believer, 성경을 믿는 사람으로서 분명한 사실은 성경은 죽음으로 끝이 아니고 죽음 후에 영원한 세계가 있다. 근데 죽음 후에 영원한 세계가 있는데 수준이 다르다, 영광이 다르다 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십일 장에는 많은 믿음의 선진들이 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가운데 십일 장 삼십오 절에 어떤 여자들은 죽은 자를 부활로 받아들이기로 하는데 또 어떤 사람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더 부활, 더 좋은 부활이 있다는 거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구차히 환난, 역경 이런 걸 면하려고 수쓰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냥 그대로 고난을 받고 역경을 받고 어, 죽으면 죽으리라 하고 나아가더라는 얘기입니다. 할렐루야. 네. 그랬더니 어때요? 그들은 더 좋은 부활을 믿었기 때문에 그들은 그 부활을 눈으로 목격하지는 못했지만 믿었기 때문에 죽은 이후에 그들은 더 좋은 부활의 주인공들이 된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 따라합시다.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
그렇습니다. 승리. 승리는 내 것일세, 구세주의 보혈로서 승리는 내 것일세. 여러분, 우리가 이겼다, 이겼다. 그러면 이겼다는 것은 싸움에 상대가 있는 거 아니겠어요? 싸움에 상대가 있어. 싸움의 상대에 대해서 이긴 겁니다. 우리가 씨름을 해도 씨름 상대가 있으니까 이기는 거죠. 경기를 해도 경기에 상대가 있으니까 이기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긴다는 얘기죠. 그런데 오늘 말씀의 제목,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 그러면 승리는 어떤 승리인가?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승리는 어떤 승리인가? 보니까 어떤 승리라 그래요? 오십오 절을 보니까 사망아 너희 승리가 어디 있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냐? 사망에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다.
그러면 우리가 이기는 승리는 최종적으로 뭐에 대한 승리냐? 죽음에 대한 승리입니다. 여러분, 죽음에 대한 승리. 죽음은 왜 죽음이 오게 됩니까? 죽음은요, 죄값이요, 죄. 죄의 열매는 죽음이거든요. 여러분, 로마서 육 장에 죄의 삯은 사망이요 라고 그러죠. 죄의 삯은 사망이요. 죄의 삯은 사망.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여러분, 포도나무를, 포도씨를 심으면 포도나무가 열려요. 포도나무에 포도가 맺혀요. 사과씨를 심으면 사과나무가 자라요. 사과 열매가 맺혀져요. 죄를 심으면 죄 열매가 맺혀져요. 그 죄 열매는 사망이에요. 할렐루야. 따라서 그 누구도 죄인이 아닌 사람이 없거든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모든 사람 속에 저와 여러분들이 포함됩니까? 포함돼. 대통령이 포함될까요? 포함돼. 저 어, 아랍에 있는 가장 돈 많다는 그 거시기 머시기 그, 그 사람도 포함될까요? 포함돼요. 어. 아무리 돈을 많이 가지고 있어도 그 사람 어때요? 죽어요. 죽어. 우리나라에 제일 갑부였던 이병철 회장이 죽었어요? 죽었어요? 죽었어. 그 아들 이건희 회장도 죽었어요? 죽었어요? 죽었어. 네. 그 아들 또 누구지 요새? 이병철, 이건희, 또 그 아들 누구야? 이재용. 어, 이재용 회장도 앞으로 죽을 거예요? 죽을 거예요? 죽을 거지. <laughs> 안 죽는 사람이 없어. 돈을 아무리 많이 가져도 죽어요. 할렐루야. 아무리 가져도 보약을 막 열 첩씩 먹어도 죽어. 죽을 수밖에 없어. 근데 죽음의 원인은 뭐 때문에 그렇다고요? 죄예요. 죄 때문에 죽어. 여러분, 그런데요, 우리 육체는 그 죄 때문에 누구나 다 죽어. 어. 근데 성경은 말씀하기를 한번 죽는 건 사람에 정해져 있지만 그 외에는 심판이 있다는 거예요. 심판. 그 심판은 뭐냐? 영원한 죽음이냐, 영원한 생명이냐, 이 두 갈래 길이거든요. 심판은요, 영원한 죽음이냐, 영원한 생명이냐, 이 두 갈래 길이에요. 육체는 어쩔 수 없이 죽어요. 그러나 여러분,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죽음의 심판이 있다 그랬어. 그 심판은 뭐냐? 영원한 죽음의 길로 갈 것인가, 영원한 생명의 길로 갈 것인가. 육체는 죽었지만 우리의 영혼은 사라지지 않는다. 영혼은 사라지지 않아요. 근데 성경은 영혼이 죽는다라고 말해요. 영혼이 죽는다. 뭘 말합니까? 죽음이라는 것은 단절. 죽음은 단절이에요. 육체적인 죽음은 우리 육체와 영혼이 분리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 육체는 흙에서 왔으니까 흙으로 돌아가. 그래서 사람이 죽으면 돌아가셨다고 그랬잖아요. 우리 육체 안에 있는 영혼은 죽으면 하나님께로 왔으니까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돼. 근데 하나님께로 돌아가지 못하고 저 마귀와 그의 사자들을 위해 준비된 지옥으로 돌아갈 수 있어요.
오늘 본문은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냐. 사망이 승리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사망이 승리하면 그 사망이 모든 사람이 이끌고 지옥 간다는 얘기죠. 왜? 사망의 아버지는 마귀거든요. 마귀 사단은요 모든 사람들을 이끌고 지옥을 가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사망아 네가 이기는 것이 어디냐 얘기야. 음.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에덴 동산에서 마귀가 아담과 하와에게 선악을 알게 하는 열매를 따먹게 함으로 죽음이 오게 했잖아요. 하나님은 그런 사단에게, 사단이 쓰여진 뱀에게 어때요? 뱀의 후손. 하나님이 예언을 하시는데 뭐라 말씀합니까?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고 너는 여자의 후손의 뒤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음. 이게 미래에 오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표거든요. 음. 그러니까 예수님은 사단의 권세를 이기시는데 어떻게 이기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도록 했던 마귀 사탄은 쾌재를 불렀어. 내가 이겼다. 이게 예수님의 뒤꿈치를 이렇게, 예, 뒤꿈치를 상하게 한 그런 모습이거든요. 근데 예수님은 사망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셨잖아요. 이게 뭐냐? 이게 사단의 머리를 밟는 모습이에요. 창세기 삼 장으로 넘어가면 창세기 삼 장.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clears throat> 시작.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여러분, 우리 유권사님은 남자의 후손이에요? 여자의 후손이에요? 남자의 후손이, 남자 후손. 성경에서 여자 후손은 예수님밖에 없어요. 우리는 전부 다 남자의 후손이야. 근데 예수님은 여자의 후손이거든요. 여자, 즉 남자를 통하지 아니하고 모태인 마리아의 모태를 통해서 성령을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여자의 후손은 예수님을 상징을 해요. 근데 모든 인류는 남자와 여자를 통해서 이 땅에 태어났기 때문에 여, 남자의 후손이라고 그래요. 오직 예수님만이 여자의 후손이거든요. 그러니까 마귀는 여자의 후손의 뒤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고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잖아요. 이것은 사단과 예수님과의 관계를 얘기하는데, 자, 마귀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심으로, 죽게 함으로 내가 이겼다라고, 이겼다라고 여기 보니까 승리를 외쳤지만 근데 그렇지 않다는 얘기죠. 예수님이 죽으심 가운데 다시 부활하심으로 무슨 소리야, 내가 이겼지 라고 하신 겁니다. 죽음은 죄의 결과예요. 예수님이 죽으심은 저와 모든 인류의 죄를 다 담당하신 죽으심이었어요. 왜? 죄값은 사망이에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의 모든 죄를 예수님 다 짊어지시고 죽었어. 근데 그 예수님이 사흘 만에 부활하셨죠? 왜 부활하셨어요? 예수님은 죄가 없기 때문에. 죄가 없기 때문에 사망에 매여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죄 때문에 죽으셨지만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기 때문에 다시 부활하신 겁니다. 할렐루야.
그럼 우리는 우리 죄 때문에 죽어야 되지만 죽어야 되지만 예수님이 우리 죄값을 다 지불했기 때문에 우리는 뭐 할 수 있는 거예요? 부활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망아 너희 승리가 어디 있느냐? 너희 승리 없어. 잠시 잠깐 네가 이기는 것 같지? 근데 아니야. 예수님의 십자가에 죽으심과 부활로 네 승리는 패배가 되었어 라고 선언하고 있는 겁니다. 사망이 쏘는 건 죄요. 그렇죠? 사망이 쏘는 건 죄. 죄로 말미암아 계속적으로 사람을 죽게 만들지만, 그러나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그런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크, 여러분 여기 복된 말씀이 있어. 따라합시다. 주시는. 주신이라는 단어는 시제상으로 보면은 현재, 현재. 이 말은 어저께도 현재, 오늘도 현재. 우리는 항상 현재 속에 살아가잖아요. 내일은 미래지만 내일 가면 현재가 돼. 그러면 승리를 주시는 것은 오늘도 주시지만 내일도 주시는 거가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승리하는 겁니다. 이야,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승리를 주셔요. 근데 승리는 오늘 승리. 오늘 승리했다면 내일 또 우리에게는, 내일 가면 내일 또 우리에게는 현재가 돼요. 주시는 이라는 말은 현재, 현재. 예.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데 오늘만 주고 내일은 안 줄 거야, 이게 아니고 오늘 우리를 승리케 하시고 내일 또 우리를 승리케 하십니다. 여러분, 그 승리는, 최종적인 승리는 죄에 대한 승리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어때요? 마귀는 죄 때문에 우리를 어때? 자꾸 참소하잖아요. 참소. 자주 말씀드리지만 너 그래가지고 집사야? 너 그래가지고 목사야? 너 죄 졌잖아. 막 이러면서 우리를 참소하거든요. 그런데 어때요? 그렇다. 그렇지만 그 죄마저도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다 용서받았다. 할렐루야. 영원한 속죄 받았다. 할렐루야. 그러면서 어때요? 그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길 수가 있는 거죠. 왜? 예수님이 이기셨기 때문이죠. 그 승리는 우리에게 주시는데 그 승리는 어때요? 여러분, 예수님이 로마서 팔 장 삼십칠 절에, 로마서 팔 장 넘어가면 앞으로 고린도전서 앞에 로마서 팔 장 삼십칠 절 시작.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크, 여러분, 이기긴 이기는데 겨우 이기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이긴다고요? 넉넉히 이겨. 왜요? 여러분, 갓난애기가 혼자는 못 걸어가잖아요. 엄마 품에 있으면 엄마가 가는 만큼 아기는 넉넉하게 가는 거예요. 애기 자기 힘으로는 못 가. 근데 엄마 품에 안겨 있으면 엄마가 가는 대로 넉넉히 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는 주님 안에 있는 자입니다. 주님이 우리 안에 있어요. 우리가 주님 안에 있어요. 할렐루야. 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말씀 보니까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할렐루야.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완전한 연합을 이루고 있어요. 그러니까 주님이 가는 만큼 우리가 가는 겁니다. 갓난아이가 엄마 품에 안겨서 어린아이 힘으로는 갈 수 없는 그곳에 엄마가 가면 아이가 넉넉히 갈 수 있는 것처럼 우리 힘으로는 이길 수 없는 그 싸움에 우리 주님이 이겨놓으셨기 때문에 주님과 한 몸인 우리는 넉넉히 이기는 자가 됩니다. 오늘만 이기는 것이 아니라 내일도 이깁니다. 할렐루야. 이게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은혜요, 권세요, 능력인 줄 믿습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성경을 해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해. 우리는 이미 승리하는 존재. 할렐루야. 어제도 승리했고 오늘도 승리하고 있고 내일도 승리할 거예요. 할렐루야. 왜? 우리가 주님과 한 몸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 그렇다면 이처럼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 우리는 뭐니 뭐니 해도 감사하는데, 할렐루야. 우리가 감사하고 살아가면서 그러면 우리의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성도의 삶의 자세는 어때야 될 것인가? 그게 오늘 오십팔 절의 말씀 아니겠어요? 오십팔 절을 다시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아멘. 여러분 오십팔 절 세 가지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첫째, 따라합시다. 흔들리지 말아라. 흔들리지 마라. 아, 나 요즘 갈등이 있어. 이건 뭐야? 흔들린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흔들리지 말래요. 무엇에 대한 흔들림? 죄의 참소, 사단의 참소에 대해서 흔들리지 말아요. 왜? 우리는 이겨놓은 싸움 싸우는 거거든요. 따라합시다. 우리는 이겨놓은 싸움 싸운다. 그죠? 이겨놓은 싸움 싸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또 이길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뭐 하지 말아라? 흔들지 말아라. 이겨놓은 싸움 싸우니까 첫째, 흔들지 말아라. 둘째, 그 다음에 뭐 하라고요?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할렐루야. 여러분, 더욱 힘쓰는 자 되라는 얘기는 우리의 신앙이 진보를 이루라는 얘기예요. 우리의 신앙이 정체성을 가져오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좀 더 고상하게 표현하면 따라합시다. 주마가편. 어, 주마가편은 뭡니까? 달리는 말에 채찍질 하라는 얘기거든요. 우리 성도들은요, 주마가편의 신앙이, 주마가편의 신앙인이 돼야 돼. 주마가편의 신앙인은 뭡니까? 이 정도면 됐지 뭐. 어. 자족하는 마음도 있어야 되지만 자족하는 상태에는 한 단계 업그레이드를 위한 자족이지, 자족의 상태에서 정체하고 머물러 있게 한 자족은 아니에요. 할렐루야. 됐어, 됐어. 이 정도면 됐어. 나 이제 준비됐어. 준비 땅.
이게 자족의 상태인데, 아, 이 정도면 됐지 얼마나 더 가라 그래. 아, 거기까지 됐어. 저도 마테 고다사이. 그 정도면 됐어. 더 이상 no touch. 목사님 더 이상 저한테 요구하지 마세요. 이 정도도 나 충분해요. 우리 얼마나 그러고 삽니까? 그렇잖아요. 아, 이 정도면 됐어요. 어, 우리 얼마나 그러고 살아요? 아니요. 성경은 거기에 만족하지 말라고 얘기합니까? 얘기하고 있습니다. 흔들지 마라. 좋아. 안 흔들린 것까지는 좋겠어. 안, 안 흔들린 것까지는 좋아. 아, 목사님 걱정 마세요. 내 믿음 안, 안 흔들려요. 어, 그래? 좋아. 응. 거기까지 괜찮아. 안 흔들리니까 좋아. 근데 거기서 머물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아, 목사님 더 이상, 더 이상 타치하지 마세요. 더 이상 저한테 요구하지 마세요. 이 정도면 됐어요. 그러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음. 주마가편의 신앙을 가지라는 겁니다. 오늘 성경에 보니까 흔들지 말고 좋아. 다음 단계 항상. 언제? 항상. 아, 제가 작년에 열심히 했잖아요. 작년에 잘했잖아요. 올해는 작년에 했으니까 올해 좀 쉴래요. 올해 그럴 수 있거든요. 근데 그러지 말라는 거죠. 어, 그러지 말래. 항상입니다. 항상. 따라합시다. 항상. 어, 항상. 따라합시다. 더욱 힘쓰라. 아, 목사님 올해는 내가 조금 쉬고요. 올해 내가 좀 쉬고요. 요 세상, 세상 일에 좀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세상 일도 좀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 당연히 열심히 해야지. 근데 요 주의 일은 좀 쉬고, 여기 문제라는 얘기죠. 이게 문제라는 얘기죠. 어, 요건 좀 쉬고 이렇게 좀 열심히 할 테니까. 어. 근데 성경 뭐라 말씀하세요? 항상 주의 일에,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 되라. 할렐루야. 여러분 주의 일에 힘쓰래. 물론 우리는 이건 세상 일, 이건 주의 일 확연하게 구분, 구분 지을 수는 없어요. 세상 일도 주의 일이거든요. 할렐루야. 근데 세상 일이 주의 일이 되기 위해서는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라라는 의식을 가지고 하고 있느냐, 그 결과를 하나님의 영광 돌리려고 하는 목적을 가지고 하느냐, 그렇지 않느냐가 달라요. 음. 여러분 김밥 장사를 해도 김밥 한 줄을 팔아도 이 한 줄 팔아고 내가 이천 원 남겨가지고 이걸 가지고 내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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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지. 세상적인 목적을 가지고 김밥 한 줄 파는 사람과 내가 김밥 한 줄을 팔아서 이득이 얼마나 하면 이걸 가지고 주어 복음을 어떻게 헌신하고 충성하고 이래야지, 전혀 달라요. 음. 이처럼 여러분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그럼 세상 일이 하나님 일이 되는 거예요. 근데 먹든지 마시든지 뭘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과 전혀 상관없는 그런 삶을 살아간다면 그냥 세상 일일 뿐이에요. 하나님 일과는 상관이 없어. 성경 그런데 주의 일에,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래. 할렐루야. 이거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주마가편의 신앙이 되라는 얘기입니다. 정체되어 있는 신앙이 아니라 자주 말씀드리잖아요. 이천이십삼 년보다 이천이십사 년이 내 신앙의 진보를 이룸에 있어서 내가 무엇을 도전할 것인가, 내가 무엇을 결단할 것인가, 내가 무엇을 주님께 부르짖어 얻어낼 것인가, 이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한번 시작해 보자는 거죠.
일월달 절반 지나갔어요. 어, 그잖아요. 그럼 어때요? 야, 일월달 이렇게 마음 먹어야 십이월달까지 갈동말동 하는데 일월달부터 아예 포기하고 살아버리면 어떻게 이루어지겠어요? 어. 우리 오현우 성도님 결단했어. 나 금요 기도만큼 나오리라. <laughs> 할렐루야. 예. 이 결단이 끝까지 갈지 안 갈지는 몰라. 그지만 주님께 지켜를 믿고 일단 시도해 보는 겁니다. 늘 말씀드리잖아요. 여러분, 작심삼일이 백 번이면 일 년 가는 겁니다. 할렐루야. 비록 작심삼일이 된다 할지라도 작심하지 아니한 것보다 작심삼일이 훨씬 나은 거예요. 할렐루야. 예. 그렇습니다. 이처럼 첫째, 흔들지 말아라. 왜? 승리를 우리에게 이미 주셨으니까. 둘째, 뭐하라? 주의 일에 더욱 힘써라. 할렐루야. 왜냐? 힘다 힘쓴다고 해서 밥이 나와 떡이 나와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이 있거든요. 근데 떡이 나와요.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는다. 이건 뭐예요? 하나님 떡 준다는 얘기 아니겠어요? 하나님이 복 주신다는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 의의 면류관을 주신다는 거 아니겠어요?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이요, 우리가 일월 다 가기 전에 우리 기도회로 할렐루야 우리가 결단하고, 하나님, 내가 육신이 좀 피곤하지만 예배당에 가서 졸지언정 내가 나아가서 기도하러 기도로 싸워 이기리라. 할렐루야. 내 자신과 싸움에서 이기지 못하면 세상과 싸울 수 없어요. 내 자신과 싸움에서 먼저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